나이들어 돈 없으면 비참해지는 순간 탑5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돈 없어 비참해지는 순간이 나옵니다. 5위 난방비. 겨울이 되면 방 하나만 겨우 데우고 두꺼운 옷 껴입고 이불 속에 파묻혀 있어야 할 때 따뜻하게 사는 게 사치가 되는 순간. 4위 경조사비. 주변 사람들은 다 축의금, 부의금 내는데 나는 돈이 없어 못 낼 때 사람들과 멀어지게 되는 순간. 3위 손주 선물. 손주가 기대 가득한 눈으로 바라보는데 작은 장난감 하나도 못 사줄 때. 2위 병원비. 나이 들수록 몸은 고장나는데 병원 갈 돈이 없어 참고 버틸 때. 아픈데 치료 못 받는 것만큼 비참한 일은 없음. 1위 자식 용돈 기다림. 스스로 돈이 없어 자식이 주는 용돈만 기다릴 때 이 나이에 이렇게 초라해졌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 마음까지 무너짐.